오지게 깔뜨네.
나 근데 그거보다 더 절망적이었던 게 원래 내 유튜브 아이디가 뭔 줄 알아? 꽃별티비였어.
수삼이 형, 저 오늘 회사에서 유튜브 보면서 여사원들한테 한번 보여줬거든요.
어. 야, 그런 거 하지 마. 나 그 상처 주고 싶지 않아.
형 얼굴 보고 놀래던데요?
어?
형 얼굴 보고 놀래던데요?
신기한 얼굴이긴 하지. 야, 그 여성분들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
아, 이십 대 초반이죠?
이십 대 초반? 사진 있냐?
카톡에 있죠, 카톡에.
카톡 좀 보내봐. 난 관심 없는데 그냥 네가 어떤 친구들하고 하는지가 궁금해서 걱정돼서 그래. 군주, 군주잖아 내가. 이런 것도 챙겨야지. 보내고 있냐? 찾고 있어?
뭐 형수님한테 걸리, 걸리시는 거 아니겠죠?
아이씨, 나한테 꼼, 꼼짝도 못해. 그냥 한마디도 못해. 원래 나 그런 거 하는 거야. 공유하고. 너의 회사 생활이 편해야 게임 생활이 윤택한 거 아니겠냐? 맞잖아. 틀린 말 했어 내가?
그렇죠.
네가 회사에서 막 힘들어하고 그래. 그런 것까지 케어하는 게 진짜 군주야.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좀 사심 있는 것 같은데.
사심은 씨, 여자 보기를 돌같이 보는데 뭔 소리 하냐. 너 뭐 그거 한다더만. 너 뭐 방, 방송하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그렇죠. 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아, 지금 너무 생각 중이에요.
생각만 한다고 되냐? 그냥 키는 거지.
아, 그래서 형님이랑 한번 얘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나, 나는 원래 나도 그냥 그 도구 형한테 난 근데 귓말 드린 다음에 그냥 즉흥적으로 켰어.
네.
어.
근데 한, 형 한번 빤스런 한번 했잖아요.
나는 이제 빤스런 한번 했지. 제대로 빤스런 했지. 다행히도 이제 그 당시에 그 도구 형님이 또 잡아주셔가지고. <laughs>
아, 근데 형도 그렇게 좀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아, 아니 근데 나는 그 어차피 뭐 회사 다니면서 하는 거니까.
유튜브.
회사 다니면서 하는 건데 뭐.
아, 저도, 저도 약간 그, 그렇게 좀 하려고 시작해보려고.
어. 방송이 근데 재밌어.
그러니까요. 좀 아침 시간대로 해갖고 좀 한번 해보려고.
소통, 소통하고 하는 게. 어.
아침 시간.
너 근데 그 멘탈이 좀 좋니?
개 떡관종이어갖고 그런 거 상관없어요.
아, 그러니까 멘탈이, 멘탈 좋은 거랑 떡관종이란 건 상관없거든.
멘, 멘탈은 강철이에요.
멘탈이 강철이라고?
전 패드립 빼고 다 돼요.
네 멘탈이 좋다고?
네.
아, 이게 우리 그 형님들이 하는 이 가끔 이 그 심장을 후벼 파는 멘트들이 있거든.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가 있어야 돼.
예를 들어 형 심장 후벼 파는 건 뭐예요?
어?
예를 들어.
아, 뭐 가끔 이제 뼈를 때리는 멘트 있거든. 그 이제 그런, 그런 상황을 안 들키려고 이제 비제이들이 멘탈이 나가는 상황이, 예를 들어 그 멘탈이 나가는 상황이 있는데 그거를 이겨내는 척하면서 태연하게 하는데 그거를 알고 그 부분을 후벼 파는 멘트를 하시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나만 좀 알려주세요.
예를 들어서 음, 뭐 그냥 이런 거지.
어.
야, 뭐 뭔 방송이냐 이 새끼야. 방송 아무나 하냐. 방송 꺼라. 갑자기 방송 키고서 이제 하고 있는데 막 그런 식으로 이제 상처를 주는 그런 댓글들이 있어. 많은 나를 다 좋아하지는 않거든.
예를 들어 이제 여기 방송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 백 분이 보셔. 그러면 그 중에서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십 퍼센트 정도는 있어. 근데 이건 약한 거야. 내가 멘트는 이제 약한 거야. 어? 너 지금 벌써, 너 지금 벌써 멘탈 약한 거 같은, 멘탈 나간 거 같은데?
근데 진짜 이게 아니죠.
<laughs> 너 지금 약간 말 없었어.
또 아니 모든 방송인 중에 공통적으로 느끼는 가장 그 상처받는 말이 그거라던데.
뭐?
노잼.
아, 맞아.
그거 하- 그거 한마디 들으면 진짜 막 하기가 싫다던데.
<laughs> 맞아.
<laughs> 형도 그래요?
그치. 당연하지. 나,
형님들 이제 꿀잼 외쳐주세요. 꿀잼. 우리 수삼이 형 힘내게.
근데 아무튼 재밌어, 진짜. 음, 진짜 재밌어.
할 거 좀. 근데 마땅히 없더라고요.
<laughs> 이야기 K 형님께서 방송의 무서움을 보여줄게, 방송해라. 아, 이야기 K 형님. 그 이제 자라나는 새싹이 방송 키는다는데 뭘 방송의 무서움을 알게 해준대. 아, 진짜. <laughs> 너 일단은 그 아이디를 뭘로 하려고?
그때 연락드리겠습니다. 본명으로 하게요.
본명으로 한다고?
예, 저도 좀 개인적인 바람이 있으면 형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인식티비로.
<laughs> 분놈의 인식티비냐, 인식티비는.
예.
나 근데 수삼, 나는 수삼티비를 사실 진짜 나는 의, 어떻게 보면 의미가 일도 없어.
예.
그냥 게임, 게임 아이디가 수삼, 나라라 수삼이었다는 이유로 수삼티비로 했다니까?
근데 왜, 왜, 근데 왜 수삼이에요?
야, 홍삼. 그러니까 그 캐릭을 들어봤더니 그 양반 보조 아이디가 나라라 홍삼.
예.
그냥 존나 산만이야, 그 형님이. 산을 좋아해. 어, 산 좋아하시는 산만이더라. 예.
아, 그냥 그렇게 정한 거예요?
어, 산삼 홍삼 할 때 그 산삼이야.
음.
보조 아이디 했으면 홍삼티비 될 뻔했다. 좆될 뻔했다, 형 진짜. 와.
오지게 짰겠네.
나 근데 그거보다 더 절망적이었던 게 원래 내 유튜브 아이디가 뭔 줄 알아? 꽃별티비였어.
아, 예전에 봤어요. 꽃별티비.
꽃별티비. <laughs> 야, 내 얼굴하고선 꽃별티비라고 해봐.
아니, 남자, 남자가 뭔 꽃별이. 야, 이 형 진짜 대한민국 남자 맹세 다 시키네.
내 왁구로 꽃별티비야. 그리고 그 당시에 나한테 막 이랬어. 꽃별아, 꽃별아.
아, 어, 역겨워.
<laughs> 야, 근데 그때는 형이 약간 지금이야 좀 목소리가 좀 많이, 목소리 많이 상했거든? 근데 그 당시에는 캠을 끄고 목소리가 약간 성시경 같은 이미지였어. 어, 막 진짜 막 잔잔하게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그때 여성 팬들 많았지.
아, 그래요? 네.
야, 너 사진 보내봐봐. 너 캠 깔 거지?
네.
너 자꾸 잘생긴 척하면서 역겨운데 너 나도 사진 보내 지금. 어차피 깔 거잖아. 빨리 보내 빨리.
저희, 아, 이 형 또 얼굴 자랑하네.
잔소리하지 말고. 씨. 아, 얘 나한테 보냈었네.
그래요.
<laughs> 야, 너 나한테 보낸 거 있다. <laughs> 빠써. 빠써. 빠빠빠빠. 진짜 빠써. 너 진짜 환몽 닮았어. 야, 진짜 이거. 너 왜 자꾸 너 근데 역겹게 이쁜 표정 하냐?
그냥 옆 사람이 찍어준 건데요.
너 왜 이쁜 표정 하냐? 아우, 그냥 입 이쁘게, 이 표정 이쁘게 짓는 거 봐. 그냥 아유, 그냥 한 시에서 일곱 시 방향으로 그냥 귓방맹이를 그냥. 야, 이거 입마 이거 구렛나루 단정한 거 보소. 이런 겉멋만 잔뜩 들어가지고 이씨. 야, 형이 져줄게. 유튜브 아이디. 야, 이대로만 해. 환몽티비로 바꿔, 알았지? 너 환몽티비로 바꾸라고. 어?
어우.
아이고, 우리 현장 형님 오셨다. 현장 형님, 아이고 우리 형님. 현장 형님 실제로 봤는데 제가 뭐 비율 자주 말씀드리는데 딱 비율 말씀드릴게요. 그냥 몸매가 나랑 똑같아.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자, 까는 거 아닙니다. 팩트예요. 몸매가 저랑 완전 똑같아. 몸매가 나랑 똑같고 키가 저보다 요만큼 커요. 요만큼 큰데 다리는 나보다 조금 짧아. 현장티비 형님이 현장티비 장사의 신이라고 치면은 예전에 이제 후참.
장사이.
아, 아니. 아, 현장 형님. 아니, 이 컨셉이 뭐예요, 형님? 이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이 뭐야, 이거? 아니, 현장 형님. 자, 일단 잘생긴 거 인정. 머리 이거 이쁘게 하셨네. 팔 대 이로다가 그냥, 어? 야. 뭐가요? 누가 구독을 안 합니까? 구독 진작했죠. 어? 아, 뭐야, 갑자기 컴퓨터 왜 이래? 아이씨, 컴퓨터 갑자기 왜 이래? 잠깐만요. 아이, 컴퓨터 갑자기, 씨.
Don't even worry about it.
자, 우리 현장 형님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티비 장사의 신. 장사의 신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자, 저는 다 미리 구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중이라고 보이죠? 예.